오늘 금단의 빛 개봉해보도록 하죠. Let's go! 일단 여러분들, 어린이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게 어디 갔냐? 보시면 7세 이상이라 되는데, 네, 7세 이상 어린이들 꼭 부탁드립니다. 전 9살이기 때문에 9살! 이 때문에 잠깐만요. 아, 네, 맞네요. 아, 제가 진짜 준비가 완전. 자, 바로 한번 해줍니다. 써들지 말고 가보도록 하죠. 아, 이거 테이프 구매 필요하네. 없고, 여기는 테이프만 한 두두둑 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윗팩은 구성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죠? 하지만 <laughs> 하스밍! 하스밍인데 위험하니까 가위가 있으니까 동생은 너무 위험하고 안 되니까 동생은 여기 이렇게 막도록 하죠. 네, 없어진다. 먼저 하나씩까지 말고 바로 한번 다 까보도록 하죠. Let's go baby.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있으니까 카드 없겠죠? 네. 근데 얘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 이거 먼저 얘부터. 아, 지금 시간이 2분이나 됐다. 안 보여드릴게요. 자, 가시고 두 번째, 두 번째. 아, 이걸 잘 자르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는 홈이 다 없어졌네요. 자, 두 번째, 아, 이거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또 네, 넣어두고 네 번째, 네 번째도 끈하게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불 찢어질 수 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이거고. 인정해 주세요. 제가 끝나면 제가 수집하고 있는 카드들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좀 좋은 것도 있고 다 켄타로스 하이퍼 레어는 누구 줬습니다. 아니, 바꿨습니다. 딱지랑 딱지를 바꿨어요. 제가 이제부터 딱지나 이런 포켓몬 카드들을 그냥 찍을 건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문상 이벤트도 있고 무조건, 네, 물론 문상 이벤트도 있을 거고, 네, 기카 이벤트도 있을 거, 네, 있고요. 치킨 그거도 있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추첨하시면 그런 이벤트들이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하는지 안 하는지는 다 제가 알 수 있고요. 아우, 벌써부터 GX 나오진 않겠죠? 네. 제가 조금 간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금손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안 나왔을 거라고 믿습니다. 전 안 나왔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이씨, 고맙습니다. 결제 결합! 네, 맞습니다. 자, 까보도록 하죠. 시작. 넣고. 참고로 이거 EX 아니야. 이 정도만. 아, 자, 넣고. GX. 여태까지 안 나왔을 겁니다. 네. 금방 왜 뽑았는지 몰라요. QR. 네. 까지 뽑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네. 이것들도 다. 이건 여기. 아, 이거는 있고, 이거를 먼저 까고, 이렇게 이렇게 차근차근 그거를 써줍니다. QR이 자, 네, 이거 똥도 뭐야, 이것도 까먹었다 했는데 두 개씩 까먹었다. 응. 편집을 할 줄 몰라서. 악플 다신 분에겐 바로 신고 까시도록 하죠. 이거 하고 있으라고 이것도 다 열고 있어. 이거를 그번에 딱딱 가위 핀! 와, 역시나 가위네요. 역시 마지막은 제 힘이겠죠. 네, 됐습니다. 네, 이제 이걸 한 개씩 자, 이걸 넣어놓고, 아, 이것만 까는데 지금 7분이 걸렸습니다. 잠깐만요. 중지시키면 되죠. 네, 다 깠고요. 한번 차례차례 보시도록 하죠. 일단 푸었고, 네, 기본카드고요. 판장 기본카드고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구마르 기본카드고요. 님피아, 블로스터, 그리고 미끄메라입니다. 미끄메라, 은벳, 지가르데, 미스터리 트레저, 페르코체 울트라비스트죠. 네, 페르코체 울트라비스트, 때누나, 네, 김 빠르게 보시도록 하죠. 네, 됐고, 자, 완철포 이렇게 생겼죠? 네, 완철포, 플라베베, 하우, 지가르데. 아, 지금부터 이름만 불러드리고 보여드리면 클라피, 수케키야석, 은벳, 거북손데스, 다우닉스, 단칼빙, 고고트, 개굴반장, 음반, 님들! 대박! 이거 뭡니까? 울트라 네크로즈마 GX 울트라 비스트에, 자, 뭐냐면 잠깐만요. 오. 대박이군요. 이거 안 써져 이게 안 써져 있거든요. 일단 대박이니까 한 장 놔두시고. 네, 와, 진짜 미쳤네. 이게 오늘 대박이잖아. 후파, 고고트, 미끄메라, 미끄메라, 저지맨, 플라제스, 미끄메라, EV, 목도리 기텔, 포켓몬 교실, 티고라스, 양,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EV 여기 화면 확대, 개구마르, 목도리 기텔, 크레베이스까지, 화염레오, 이게 분이벌레, 지가르데. 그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루차볼, 플라드리 레버로토리, 드레캄, 꽁얼음, 테르나, 수레기, 구에머리띠, 크리베이스, 크레베이스, 탕구리, 클래피, 수수께와서 이상한 사탕, 티고라스, 안멍이, 쌍검칠, 파르비, 에너지 포터, 미끄래곤, 파르빗, 야스퍼, 분이벌레, 님피아, 블로스터, 후파, 분더돌이, 플라베베, 하이퍼볼, 킬가드로, 푸오쿠, 꽁얼음, 판장, 지가르데, 루가루왕, 황혼의 모습, 황혼의 갈기, <laughs> 플라에테, 단갈비, 분떠도리, 더블 무색 에너지, 비비형, 플라베베, 메이클, 단칼빙, 잠깐만요. 유닛 에너지, 카르네, 메이클, 수레기, 수수께끼 야석, 플라지스, 알로라 탕구리, 파르토, 탕구리, 레어코, 유리카, 브란드아, 아라리, 오케이지, 푸오코, 음반, 마폭시, 일레도리자드, 플라에테, 오케이지, 더블무색 에너지, 비비용, 푸오꼬, 트리미앙, 완철포, 아가씨, 아기씨, 칼라마네로, 레오꼬, 안멍이, 플라베베, 거북손데스, 아마르스, 루차볼, 트리미앙, 개구마르, 거북손데스, 디안시, 개구마르, 쌍검킬, 일레도리자, 비비형, 악세킹 울트라비스트입니다. 악세킹 울트라비스트고요. 분이벌레, 루차볼, 트리미앙, 릴리에, 니아오닉스, 파르도, 거북손손, 개굴반장, 님피아, 블루스터, 분이벌레, 자스퍼, 목도리 키텔, 화석군 발굴배. 이제부터 좀 초고속 올게요. 아마스 대단대, 단칼빙, 미끄네일, 포켓몬 캐셔, 알로라 탕구리, 데넨네, 에그마르, 미끄네일, 브란다. 님들 이벨탈 GX. 자, 그래갖고 제가 이제 소집하고 있는, 네, 짠, 화이트 큐레무 슈퍼레어 카드고요. 그냥 그 일반 화이트 큐레무 GX 고요. 디아루가 일반이고요. 잠시만 있어 보십시오. 네, 짜랑고가 네, 라프라스. 아, 그리고 이 말고 펄기아랑, 네, 펄기아 프리저 없었어요. 근데 대신 저는 만족하는 게 있습니다. 와, 그 울트라 네크로즈마 어떻게 얻습니까? 저는 이제부터 금손하겠습니다. 님들 안녕히 계세요.